더 큰 수 알아보기. 열 개씩 묶음수가 다른 경우에서 더 큰 수를 알아볼게요. 여기 그림을 보면 열 개씩 묶음수가 두 개, 낱개 네 개가 있고 이것은 이십사를 나타냅니다. 또 열 개씩 묶음수가 세 개, 낱개 한 개가 있고 이것은 삼십일을 나타냅니다. 따라서 삼십일은 이십사보다 크고 이십사는 삼십일보다 작습니다. 이렇게 열 개씩 묶음수가 다를 때에는 열 개씩 묶음수가 많을수록 큰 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열 개씩 묶음수가 같은 경우에서 더 큰 수를 알아볼게요. 여기 그림을 보면 열 개씩 묶음수가 세 개, 낱개 두 개인 수가 있고 이것은 삼십이를 나타냅니다. 또 열 개씩 묶음수가 세 개, 낱개 세 개가 있고 이것은 삼십삼을 나타냅니다. 따라서 삼십삼은 삼십이보다 크고 삼십이는 삼십삼보다 작습니다. 이렇게 열 개씩 묶음수가 같을 때에는 낱개수가 많을수록 더 큰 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